안녕하세요. 형님들의 컴퓨터 옆 티슈의 가치를 높여드리는 티슐랭입니다. 손보다 빠르고 눈보다 깊게 들어오는 게 있다면 그건 바로 입입니다. 오늘은 그런 입으로 하는 작품들만 모아봤습니다. 지금부터 입 하나로 조지는 순간들 함께 감상해보시죠. 안녕하세요. 형님들의 컴퓨터 옆 티슈의 가치를 높여드리는 티슐랭입니다. 형님들에게는 오늘 필살기 하나 준비해왔습니다. 앳된 모습의 하얀 피부, 큰 눈에 올려다보는 표정, 익숙치 않은 움직임, 그야말로 처녀작의 느낌이 가득 드는 작품입니다. 특히 입을 사용하는 시간이 많아서 입을 좋아하시는 형님들과 풋풋함을 느끼고 싶어 하시는 형님들 두 카테고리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작품입니다.
かわいい ね。お名前なんて言うんですか？ノアちゃん。
티슐랭도 오랜만에 설렘을 느끼면서 티슈 한 장 새로 뽑았습니다.
内緒で。
오늘의 작품 댓글에서 번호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형님들의 컴퓨터 옆 티슈의 가치를 높여드리는 티슐랭입니다. 형님들에게 꼴림이란 무엇인가요? 예쁜 사람이 누워만 있어도 대꼴일 수 있고 묶여있는 모습이 대꼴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작품의 꼴림 포인트는 바로 힘의 차이입니다. 자기가 감당하지 못하는 힘을 봤을 때 무력함, 대물도 뛰어넘는 거물과 딸기 하나도 힘겹게 삼킬 만한 입이 만났을 때 가히 진격의 거인과 같은 압박감이 느껴지는 장면이 이십 분대에 등장합니다. 오늘 작품 티슈 두 장입니다. 댓글에서 번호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형님들의 컴퓨터 옆 티슈의 가치를 높여드리는 티슐랭입니다. 형님들이 항상 요청하는 것 중 하나가 어디든지 안에 싸는 것을 좋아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입으로 쇼 보는 작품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팔 분짜리 짧은 작품인데요. 처음 인사하자마자 일 분도 안 돼요. 입 안에 먹여주고 옆모습과 위에서 정석 구도를 보여준 후 가득 넣어주는데요. 이때 손 위에 놓은 올챙이들을 다시 먹는 먹방을 갈겨버리는 이 처자. 오늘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티슈 한 장입니다. 오늘의 작품 댓글에서 번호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형님의 소중한 티슈 타임 삼백 퍼센트 즐길 수 있도록 티슐랭 멤버십 오픈.
안녕하세요. 형님들의 컴퓨터 옆 티슈의 가치를 높여드리는 티슐랭입니다. 밖에서 시도하는 것 중 가장 난이도가 낮은 건 자동차 내부가 되겠죠. 어제에 이어 mouth to mouth로 승부보는 작품인데요. 어제는 기세로 밀었다면 오늘은 테크닉입니다. 쓸 수 있는 장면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대본을 짧게 작성하겠습니다. 티슈 한 장입니다. 댓글에서 번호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형님의 소중한 티슈 타임 삼백 퍼센트 즐길 수 있도록 티슐랭 멤버십 오픈.
오늘의 티슈 다 찢으세요. 어차피 찢으라고 만든 겁니다. 티슐랭이 뽑은 명작들 멤버십에서 만나보세요. 형님들을 위한 진짜 추천작 거기 다 있습니다.